그래가지고 현석아, 너 진짜 못생겼다.
어? 갑자기?
아니, 옛날부터 느꼈는데 너 진짜 못생겼어.
갑자기 뭐야?
너 그 얼굴로 사는 거 안 힘들어?
그만해. 슬슬 화날라 그래.
야, 화내지 마. 화내면 더 못생겨지잖아.
하지 말라고!
몰래카메라, 몰래카메라.
아니, 화나게만 하는 게 무슨 몰래카메라야.
야, 진지충이냐? 인싸들은 이런 거 재밌어해.
어, 그래? <laughs> 재밌긴 한데.
그래, 넌 모르겠지. 찐따 새끼야.
어?
너 친구 없잖아.
있어.
너같이 생긴 애랑 누가 놀아주냐?
하지 말라고!
몰래카메라, 몰래카메라.
<laughs>
야, 처웃는 거 진짜 역겹게 생겼다.
뭐?
몰래카메라.
<laughs>
병신, 지 욕하는데 또 좋댄다.
뭐 임마?
몰래카메라.
<laughs> 야, 근데 솔직히 네가 더 그지같이 생긴 건 알지?
뭐?
너도 거지 같다고 임마. 아, 넌 실제로 돈이 없으니까 거지 같은 게 아니라 거지지?
아, 재미없어. 그만해.
몰래카메라.
재미없다고.
아, 그렇다고 때릴 건 없잖아.
몰래카메라, 몰래카메라.
<laughs> 아, 진짜 재밌다 몰래카메라.